냠냠. 자, 오늘은 물가 상승이고 나발이고 가성비로 승부보는 GS 편의점 먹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리얼피자 더블치즈 맛입니다. 가격은 2,900원이고요. 칼로리는 550칼로리입니다. 혼자서 간식이나 안주로 먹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보이는 것처럼 치즈 믹스가 듬뿍 들어있어서 고소한 치즈 맛이 잘 느껴집니다. 고추 후레이크도 토핑돼 있어서 느끼함도 덜한 편이고요. 대체적으로 심플한 맛이지만 가격 대비 완전 thank you 라고 생각되는 먹템입니다. 두 번째는 리얼 소고기 라면입니다. 가격은 550원이고요. 칼로리는 445칼로리입니다. 자, 유탕면과 스프로 심플하게 구성됐고요. 국물 맛이 깊진 않지만 얼큰하면서 소고기 맛이 진해서 맛있습니다. 건더기 후레이크가 없어서 좀 빈약한 느낌이 들긴 한데 그래도 아, 여러분 이거 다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다같이 하나 둘 셋. 그래도. <laughs> 자, 세 번째는 리얼 980 초코우유와 딸기우유입니다. 가격은 이름처럼 980원이고요. 용량은 300ml입니다. 초코는 밍밍하지 않고 목 넘김이 밀키하면서 달콤한 맛이 잘 느껴지고요. 근데 딸기는 초코에 비해 맛이 좀 가벼워서 약간 아쉽습니다. 자, 허쉬 초코 우유 235ml짜리가 편의점에서 1,500원인 걸 감안하면 혜자라고 생각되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냠냠 해보세요. 냠냠. 자, 오늘은 가성비 좋은 맛있는 노브랜드 개꿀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솔티 버터 와플입니다. 가격은 2,680원이고요. 봉지당 2개씩 총 12봉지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1076kcal입니다. 자, 크라운 버터 와플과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식감은 바삭바삭한데 약간 서걱거리는 느낌도 있습니다. 버터 맛도 충분히 느껴지고 뒤에 약하게 짠맛이 따라와서 중독성이 느껴질 정도로 기대 이상으로 맛있고요. 커피랑 함께 먹으면 진짜 개꿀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애사비 젤리입니다. 가격은 980원이고요. 칼로리는 128kcal입니다. 자, 노브랜드와 사과당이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젤리는 총 10개가 들어있습니다. 식감은 마이구미처럼 탱글하면서 쫄깃하고요. 사과 농축액이 개미 눈물만큼 들어갔지만 전반적으로 새콤달콤한 맛이 진해서 맛있으니까요. 한번 냠냠 해보세요. 첫 번째는 아샤추입니다. 가격은 980원이고요. 용량 360ml에 칼로리는 200kcal입니다. 카페 아샤추와 비교했을 때 쌉싸름한 맛이 더 진한 편이고요. 고카페인 제품이라서 피곤할 때 마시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달콤 쌉싸름한 맛을 진하게 즐길 수 있고요. 가격 대비 양도 많아서 가성비 있게 시원하게 마시기 좋습니다. 냠냠. 자, 오늘은 보이면 일단 먹어봐야 하는 노브랜드 가성비 먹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버터 트위스트입니다. 가격은 1280원이고요. 칼로리는 503kcal입니다. 자, 노브랜드와 사과당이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꿀꽈배기보단 약간 작은 느낌인데 달콤한 맛에 사과맛과 버터 맛이 은은하게 느껴져서 맛있습니다. 가격 대비 양도 나쁘지 않고요. 바삭한 식감도 살아있어서 만족감이 나이스하니까요. 한번 냠냠 해보세요. 두 번째는 대왕 요구르트입니다. 가격은 1680원이고요. 총 1리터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ml당 48kcal입니다. 1700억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는 대용량 요구르트고요. 맛은 일반적인 요구르트 맛과 똑같습니다. 편의점에서 요구르트 280ml짜리를 1700원에 판매한다는 걸 생각하면 진짜 가성비가 훌륭하니까요. 요구르트를 좋아한다면 무조건 냠냠 해보세요. 세 번째는 딸기 페스츄리입니다. 가격은 2980원이고요. 총 5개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619kcal입니다. 자, 솔직하게 이 제품은 친구가 맛있다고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하자면 맛이 없습니다. 노브랜드 제품치곤 가성비도 별로인데 식감은 비 맞은 후렌치파이처럼 눅눅하고 딸기잼에선 이상한 물약 맛이다. 아무튼 결론은 야, 나 진짜 개빡치게 할래? 냠냠. 자, 오늘은 가성비 찢어버리는 맛있는 이마트 과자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더 초코칩 쿠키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칼로리는 560칼로리입니다. 오리온 초코칩 쿠키랑 식감과 맛이 비슷하고요. 한입 크기라서 먹기도 편합니다. 자, 가격 대비 양도 많으니까요. 한번 냠냠 해보세요. 두 번째는 꼬마 웨하스 소금우유 맛입니다. 가격은 1,500원이고요. 칼로리는 473칼로리입니다. 바삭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시작으로 달달하고 은은한 짠맛이 진짜 매력적인 기대 이상으로 맛있는 제품이고요. 진짜 무조건 먹어봐야 하는 개꿀템입니다. 세 번째는 땅콩 오징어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칼로리는 525칼로리입니다. 오리온 오징어 땅콩과 모양과 식감이 똑같고요. 맛은 오리온 제품보다 덜 자극적인 느낌입니다. 네 번째는 부드러운 버터쿠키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칼로리는 565칼로리입니다. 자, 오독하고 서걱거리는 식감을 시작으로 버터 맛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맛돌이고요. 해태 버터링보다 퀄리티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만족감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고구마형 과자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칼로리는 635칼로리입니다. 오독오독 씹는 맛이 좋은 클래식한 과자고요. 달달한 맛이 베이직하게 진하게 나고 여튼 맛도 좋고 양도 많은 꿀템입니다.